강남, 강북 차가 엄청나게 막히지 않습니까? 뭐 십 킬로미터를 가더라도 사십 분, 오십 분이 걸리는 곳인데 어, 그런 곳을 운전하다 보면 일단 시간이 너무 아깝죠. 근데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저를 위해서 모두가 운전을 해주시잖아요. 어떤 기사님이든. 뭐 그러면 저는 앉아가지고 책을 보기도 하고, 그러니까 도서관이 되기도 하고요. 지하철이나 버스라는 공간이. 그리고 앉아서 쉴 수도 있고, 그러면 휴게실이 되고요. 잠을 잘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책을 볼 수도 있고, 어, 책을 그 저희 제가 이제 고객님 만나가지고 미팅할 자료에 대해서 검토도 가능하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굳이 이 복잡한 서울 한복판에서 차를 운전하고 다녀야 될 이유가 없었죠. 그리고 아시겠지만 주차난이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? 서울에 천만 이상이 사는데 어, 차가 댈 곳도 많이 없고요. 그리고 주차 공간도 협소하고 주차장이 또 비싸죠. 주차 비용이. 그러니까 그런 걸 감안하면 차라리 바쁠 때 좀 바쁘고 힘들 때 택시 한번 타는 것이